와, 나는 내 친구들이 다 에어 에어드립?
얘들아.
뭐, 어, 나 혼자만 카톡에서 막 봤는데 나도 하나 해, 하고 싶다 이랬는데 친구가 하나 사준다고 해서 친구가 사줬어. 자, 오. 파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그 영상을 띄엄띄엄 올리는 일이 없도록 하려고 탈 거 없나 보다가 요 컬리넌이 하나 들어왔길래 여러분들한테 아, 이거라도 보여드려야겠다 해서 끌고 나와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시켜줄 이 차량 바로 롤스로이스 컬리넌입니다. 네, 롤스로이스에서 에스유브이를 만든다는 건 사실 생각해보면 롤스로이스는 에스유브이가 먼저 나왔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예전에 이제 말에서 마차를 끌고 다닐 때 그 안에 있던 이, 이 내장재 만드는 회사들 있잖아요. 그게 지금도 이제 롤스로이스보다 더 오래된 회사이긴 한데 그 회사가 그 지금까지 롤스로이스에 남아서 이런 인테리어를 막 하잖아요. 비스포크다 뭐다 해가지고 막 만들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말 보고 뒤에 이제 마차 보면 마차가 굉장히 높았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좀 에스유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롤스로이스는 제가 볼 때 옛날에도 차가 엄청 컸었어요. 컬리넌만 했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컬리넌이 그냥 나왔는데도 당연히 나와야 될 거였었어요. 그동안은 롤스로이스에서 에스유브이를 계속 나왔었어야 되는데 그냥 승용차를 계속 나, 만든 거였죠. 어쨌든 그 승용차의 계보가 막 이어지다가 최근에 이제 포르쉐에서 카이엔을 만들고, 예, 그걸로 이제 성공을 해서 지금은 이제 폭스바겐을 뭐 포르쉐가 산다는 등 막 뭐 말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성공을 보고 이제 각 메이커에서 아, 에스유브이다 이러면서 이제 에스유브이가 나오고, 최근에는 페라리까지, 물론 뭐 페라리에서는 자기는 에스유브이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페라리까지도 어, 에스유브이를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롤스로이스 컬리넌, 아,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고 굉장히 높아요. 기존에 있었던 고스트나 그 팬텀도 굉장히 그냥 멀리서 봤을 때 좀 에스유브이 느낌이 있었거든요. 왜냐면 앞에 있는 판테온 그릴이 굉장히 높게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다 보니까 그 웅장함 있죠. 도로에서 딱 봤을 때. 특히나 팬텀 같은 경우는 멀리서 보면 그냥 에스유브이예요. 근데 이것도 얘는 이제 걔보다 더 높으니까 보면 한 덩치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운전을 해보면 어 저건 좀 어렵지 않을까, 여자가 운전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좀 드는데, 막상 운전을 해보면 굉장히 편해요. 이게 각이 져 있어서 시야도 굉장히 높고 큰 크기에 비해서 이 핸들도 그렇고 딱 운전하기 정말 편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뭐 전자장비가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예전에는 뭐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요즘 뭐 센서도 다 완벽하고 카메라도 다 나오고 하니까 운전하는데 절대 어, 불편함이 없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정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진짜 지금 보이죠? 깜빡이를 켜고 보통 이렇게 막혀있는 데서는 잘 안 비켜주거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그게 조금 있어요. 네.
모세이죠.
네. 그게 조금 존재하는 차이기도 해요. 이게 덩치도 크고 거기다 이제 롤스로이스니까 어, 어 보고 딱 그런 게 있거든. 특히 요즘에는 보험이 워낙 잘 돼 있고 사람들이 똑똑해지니까 아무리 비싼 슈퍼카가 들이대도 잘 안 비켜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또 낮고 막 시끄러우니까 얄밉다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런 애들은 이제 조용하고 어 저거는 매너도 좋을 것 같고 막 신사가 타고 있을 것 같아서 해서 비켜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laughs> 자, 어쨌든 다시 컬리넌 들어왔을 때 컬리넌의 이 스티어링 휠 있잖아요. 직경이 굉장히 커요. 이게 보면 스포츠카 같은 경우는 작아서 이렇게 민첩성이 있으면 얘는 굉장히 크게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차가 커서가 아니라 얘는 이마만큼 그 여유롭게 운전을 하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얘가 이제 별명이 요트잖아요. 야트, 야트.
Yacht.
예, 제가 이제 조만간에 그 수상 레저 사업에 대한 사업도 할 예정이에요. 제가 보니까 거기가 블루오션이더라고. <laughs> 네, 이게 중고배는 되게 많은데 신배가 없어요. 새거 배는 사람들이 돈을 주고 주문 생산 방식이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 알잖아, 급한데. 그래서 어? 내가 먼저 스톡으로 가져오면 괜찮지 않을까 해서 몇 대를 제가 구매를 시범 삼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뭐 잘 되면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릴 텐데, 어쨌든 이걸 보면 이 야트를 운전하는 느낌이에요.
어.
그리고 얘도 디자인 자체도 딱 그렇게 돼 있고 컨셉카도 보면은 야트의 느낌을 딱 넣은 것도 많아요. 실제로 요트에 들어가는 티크 목을 뭐 던 뒤에 이제 데크에다가 놓은 적도 있고, 뭐 굉장히 소재가 좀 비슷하긴 하죠. 그리고 이름도 뭐 보트 테일 해가지고 뒤에 테일이 보트 비슷한 그런 컨셉 카도 내놓긴 했는데, 이 차가 승차감도 굉장히 좋고 이 덩치가 브이 트웰브 엔진이 장착이 돼 있어가지고 정말 그 스무스하고 부드럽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구름 위를 걷는다는 느낌일까? 물 위를 이렇게 천천히 가는 그런 스무스한 느낌을 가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 차는 사실 벤틀리나 이런 거에 비하면 화려하지 않아요. 벤틀리가 만약에 에스유브이 벤테이가를 만들었을 때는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다이아몬드, knurling, 뭐 크리스탈 뭐 해가지고 막 되게 반짝이고 뭐 그런 거를 형성하고 또 기능도 굉장히 많은데 얘는 기능도 사실 별거 없어요. 그리고 비엠더블유 계의 그 로직을 가져왔기 때문에 보면 그냥 비엠더블유 여기 뭐 아이드라이브도 그렇고 뭐 이런 기능도 별로 뭐 없는데 세세하게 이렇게 조작되는 이런 다이얼 느낌이나 이런 옛날 아날로그한 느낌을 같이 가지고 있으면서도 얘가 주는 장점은 정말 분명한데, 그게 뭐냐면 얘는 뭐 이런 조합도 당연히 통해서 달라질 수도 있지만 이 전체적인 느낌이 벤틀리를 타다 보면 아시겠지만 벤틀리 금방 질리거든요. 예쁜 건 맞아. 기능도 많고 예쁜 건 맞는데 이 롤스로이스는 타면은 질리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 되게 익숙하고 편해.
아, 그리고 굉장히 오랫동안 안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롤스로이스를 갖고 있는 사람들 보면 굉장히 오래 갖고 있어요. 실제로 롤스로이스랑 벤틀리랑 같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 롤스로이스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냥 오래 갖고 있어요. 벤틀리는 금방금방 나오는 그런 것도 있는데 이상하게 그런 게 좀 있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한국 정식으로 돼 있고, 얘는 이제 옵션이 별게 없어요.
음.
얘는 지금 옵션으로 four 시트 옵션을 넣었어요. 그리고 투톤 시트 옵션 이렇게 해서 네, 이거 들어갔고, 그 다음에 예전에 초기형 같은 경우는 이 위에 선루프밖에 안 달려 있었어요. 얘가 롤스로이스가 상징하는 그 스타라이트는 이 시월달 이후에 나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초기형 같은 경우는 이 선루프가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저는 롤스로이스 컬리넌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입한다면 꼭 넣어야 될 게 일단 four 시트. 왜 four 시트를 넣어야 되냐면 뒤에 트렁크에 보면은 트렁크랑 이 열 시트 있죠. 그 중간에 격벽, 저 유리가 생겨요. four 시트를 넣어야만. 그리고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 그리고 파이브 시트를 넣는다고 해도 이 가운데가 그렇게 막 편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거 four 시트는 무조건 필수지 않을까. 이거 그리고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한 이천 얼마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아, 이거 그 롤스로이스 옵션 치고는 싼 거. 얘는 줄 하나 그것도 이, 뭐 칠백만 원, 뭐 두 줄 긋고 뭐 하면 이천 얼마 막 이렇게 받으니까. 네. 그리고 얘네들 또 투톤 시트라고 했잖아요. 투톤 시트는 요거 이렇게 해서 이 상반된 이 컬러의 이 느낌, 요거가 투톤 인테리어라고 보면 되고요. 요 shooting star headliner 있잖아요. 이거 투, 요거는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선루프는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를 안 하고, 저는 이 롤스로이스는 무조건 이 별똥별이 또 촥 하고 떨어져야 된다. 그래서 shooting star liner 해서 투 요거를 장착을 하면 딱 기본 세 개는 꼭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그 bespoke 오디오 있죠. 요것도 저는 사실 순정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순정을 딱 높게 들었을 때 좀 뭐 째진다는 느낌을 가진 분도 계세요. 그래서 그 bespoke 오디오까지는 네, 넣을 만한 것 같고, 그것까지만 넣으면 롤스로이스는 옵션이 없어요. 이 외에 옵션이 뭐냐, 이거 나무 색깔 뭐 할 거냐, 여기 뭐 할 거냐, 여기 롤스로이스 R 로고 어떻게 팔 거냐, 뭐 블박으로 할 거냐, 스티치로 할 거냐, 색깔은 뭘로 할 거냐, 스티치 색깔은 뭘로 할 거냐, 여기다 뭐 그림 그릴 거냐, 요 옆에 롤스로이스 로고 하나 더 넣을 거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옵션이 있고, 그다음 뒤에 티비는 사실 우리가 필요가 없잖아요. 뒤에서 티비 뭐 볼 일이 있어요? 뒤에 앉아도 난 그 티비 보는 사람 못 봤거든요. 요즘 애들도 스마트폰 보지. 차라리 어 그런 거는 좀 빼도 괜찮을 것 같고, 고장만 잘 나고. 네, 그거 외에는 뭐 특별한 옵션은 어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롤스로이스를 이제 타다 보면 저는 정말 좋은 게 이 스티어링 처음에는 커가지고 좀 익숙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배에서 타는 요트의 스티어링도 굉장히 큰데 걔는 한 박자 빨리 움직여야 돼요. 한번 이렇게 내가 가면 한 일 초 있다가 배가 옆으로 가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얘 같은 경우도 좀 비-, 그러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요.
음.
반응이 좋고 브이 트웰브 엔진, 십이 기통 엔진이 저 안에 들어가 있고 육 점 칠오 엔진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 대시보드 인테리어 요거 있잖아요. 얘가 이제 보면은 저 여신상 그것처럼 이 대칭이 이렇게 돼 있다고 하는데 그런 거 같고요. 그리고 뭐 롤스로이스 하면은 예전에는 정말 어디에 뭐 대통령도 신청을 했는데 못 받았고 무슨 뭐 딴따라는 안 되고 막 해서 뭐 직업도 보고 뭐, 뭐 블랙카드 완전 뭐 브이브이아이피 측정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비엠더블유에 인수되기 전까지는 좀 꼰대같이 장사를 했어요. 막 자기네들 심사도 보고 살 사람을 정했단 말이에요. 돈 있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리고 또 웃긴 게 뭐냐면 좀 반대쪽으로 좀 생각을 해봤는데 그 당시에 롤스로이스는 당구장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돈 없으면 <laughs> 못 타지 않았을까, 수리 감당하느라고. 네, 그러지 않을까 하는데 요즘에는 사실 롤스로이스의 명성이 떨어진 지가 오래죠. 네, 요즘엔 뭐 오히려 롤스로이스 타신, 탄다 이러면은 불법 명성이 좀 많이 떨어졌죠. 네, 특정 롤스로이스의 특정 차종이 있어요. 제일 많이 타는. 내가 봤을 때 좀 그거 좀 그런 한 애들은 다 그거 타는 것 같아. 이 컬리넌 같은 경우 그래도 이제 롤스로이스 나온 최신 작품이잖아요. 팬텀 바디를 이용해서 이제 만들었고, 비엠더블유가 예전에 이제 랜드로버를 인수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이제 토대로 익힌 사륜 기술을 가지고 X, X 시리즈가 인기를 끌었잖아요.
어.
그 기술을 이제 여기다가 당연히 갖다 넣었을 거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당연히 뭐 사륜 구동 주파 능력은 뛰어나겠죠. 근데 뭐 이걸 가지고 오프로드를 하는 사람은 당연히 없겠지만, 네, 그래도 나름 이 차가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어디 다닐 때 좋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제가 이 차를 탄다 이러면 뒤에 견인보를 따라서 멋지게 또 뭔가를 끌고 또 캠핑을 하지 않을까. 여기엔 또 에어스트림이나 또 멋있는 거 있잖아요. 보트도 좀 멋있는 거, 럭셔리한 거 하나 끌고 다니면 그게 또 기마, 기, 아, 기마라고 하면 또 안 되죠. 그게 멋, 멋이 아닐까, 네, 생각을 합니다. 어, 요즘 이제 롤스로이스 서울에 보면은 최재준 팀장님인가? 저 그때 실버블릿 같이 촬영하신 분 있어요. 그분이 목소리도 그렇고 외적으로 봤을 때 그런 것도 그렇고 예의나 뭐 지식이나 이런 게 너무 다 뛰어나기 때문에 그분한테 어, 상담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건 뭐 절대 광고가 아니에요. 제가 뭐 그분한테 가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이제 롤스로이스 타시는 분들, 앞으로 구매 고객분들, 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어, 제가 이제 뭐 허접한 리뷰든 뭐든 얼굴을 비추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니까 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지식이 부족하거나 그러면 댓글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드리고, 제가 고퀄리티 영상 외에도 이렇게 자주 보이는 영상 자주 만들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파.